으아!
Oh yes, yes, skibidi bop bop beep beep.
얘들아, 서둘러! 우리에게 기회는 딱 한 번뿐이야. 빨리 당장 출발해! 가자, 얘들아! 너흰 할 수 있어! 저 변기들을 다 없애버려! 끝장내 버리라고! 이런 맙소사! 안 돼! 안 돼! 어떻게 내 밑에서 일하는 카메라 머리 부하들은 실력이 이것밖에 안 되는 거야? 우리가 맞서 싸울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거야. 혹시 변기를 막히게 하는 것을 생각해 보셨나요? 야, 신입! 너 지금 이게 장난치는 걸로 보이니? 너의 동료들의 죽음이 장난이야? 아니, 잠시만요. 저는 이 신입의 이야기를 좀 더 듣고 싶은데요. 계속 말해봐. 어, 그게 그들은 화장실 변기잖아요. 화장지를 엄청 많이 넣으면 변기가 막히고 넘치겠죠? 그러면 이런 그런 말도 안 되는 말 좀 그만해. 아니, 그 대왕 변기가 우리 동료들을 다 먹어치우고 있는데 화장지를 더 먹이자고? 안 돼! 절대로 안 돼! 난 그렇게 하게 두지 않을 거야! 박사! 우리 커지는 레이저 완성하기까지 얼마나 남았지? 아, 그게 아직 몇 주 정도 더 있어야 해요. 그럼 다음 공격이 아직 몇 주나 남았기를 바라는 게 좋을 거야. 다음번에 저 괴물이 공격해올 때까지 저걸 연구해봐야 하니까 말이야. 내 말 이해했어? 네, 알겠습니다. 이제 가봐도 좋아. 그래서 네 말은 우리가 그 변기들을 막히게 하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지? 그런 생각은 어떻게 해낸 거야? 휴, 내가 말해도 안 믿을 거잖아요. 과연 그럴까? 저 대왕 변기가 우리의 아름다운 도시를 공격했는데? 하하하하, 더 놀랄 일도 없을 것 같은데? 자, 그럼 이제 말해봐. 그 생각은 어떻게 하게 된 거야? 하, 뭐 정말 알고 싶다면 말해줄게요. 한 일주일 전의 일이에요. 골목길을 저 혼자 걷고 있었어요. 카메라 실험실 중 한 곳에 연구 문서를 전달하려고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skibidi 변기들이 나를 궁지에 몰아넣었어요. 도망갈 곳도 방어할 방법도 없었지요. 그리고는 그중 한 명이 나를 공격했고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방어를 했어요. 그 서류들을 변기 속으로 던져버린 거죠. 처음에는 그 괴물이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았어요. 그냥 좀 느려지기만 했지요. 갑자기 그 변기가 막히면서 토를 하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 다른 변기 괴물들이 놀라서 바로 도망을 갔지요. 정말 기적이었어요. 흠, 그럼 변기를 막히게 하는 게 정말 효과가 있단 말인데. 이건 정말 놀라운 일이야. 이게 모든 걸 바꿀 수도 있다고. 뭐, 그러면 뭐해요? 카메라 대장님을 어떻게 설득시켜요? 카메라 대장님은 날 신입이라고 무시하는 거 알잖아요. 내 말은 전혀 들어주시지 않는다고요. 이런 이런, 신입 아니야. 그렇게 자신 없어 보이니까 당연히 안 들어주지. 내가 한번 얘기해볼게. 내가 설득시킬 수도 있잖아. 안녕하세요, 대장님. 여기 계세요? 대장님? 대장님? 가자, 가자, 가자! 힘내, 얘들아. 할 수 있어. 끝내버려, 끝내버려! 대장님? 너 혹시 그 변기를 막히게 하자는 아이디어 다시 생각해달라고 말하려고 온 건 아니겠지? 그게 대장님, 일단 한 번만 들어봐 주시면. 혹시 내가 어떻게 카메라 대장이 됐는지 말해준 적 있나? 어, 아니요. 안 해주셨어요. 그럼 내가 지금부터 말해줄 테니 잘 들어봐. 나는 그 침략 당시 그저 대위였어. 내 지휘관은 나에게 수색대를 이끌고 하늘로 올라가라고 지시했지. 우리의 임무는 숨어있는 모든 skibidi 변기들을 제거하는 거였어. 여기서 갈라지자. 중위, 넌 나랑 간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보자. 우리는 아무 문제 없이 도시에 남아있는 거의 대부분의 skibidi 변기들을 제거했어. 그런데 그때 뭔가 이상한 걸 발견했지. 중위, 이리로 와봐. 여기 뭐가 있는 것 같아. 먹어치우자. 저리가, 나한테서 떨어져. 그 변기는 내가 뭘 하기도 전에 나를 덮쳐버렸어. 난 그때 정말 죽는 줄 알았어. 하지만 그때 내 부하 직원이 나를 살린 거야. 그리고 난 알았지. 목숨을 걸고 살렸다는 것을. 스키비디! 뭐라고? 으아! 중위! 내가 우리 도시의 마지막 남은 skibidi 변기를 죽인 거였지. 그 덕에 나는 진급을 했어. 내가 그날 죽었어야 했는데 이렇게 카메라 대장이 되었지. 대장님, 저는 그런 줄도 모르고 어떻게 그렇게 끔찍한 일이... 박사, 내가 왜 이 이야기를 해준지 알아? 글쎄요. 그것들이 얼마나 위험하고 잔인한 존재인지 알려주기 위해서야. 기회가 있을 때 물을 내려 죽이지 않으면 그들이 박사를 바로 죽여 없애버릴 거야.
박사는 죽어서 없어지고 싶은 거야? 대장님, 저는, 전... 박사가 과학적인 것에 강한 건 나도 알아. 그리고 과학적인 씨씨티비들이 얼마나 실험을 좋아하는지 또한 안다고. 하지만 전쟁은 실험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이 괴물들은 단 한 가지 방법으로만 파괴할 수 있다고. 단 한 가지 방법으로만 말이야. 그건 바로 물을 내려서 해치우는 거지. 이런 세상에. 그럼 이만 이야기하지.
Skibidi bop bop, oh yes yes. Skibidi bop bop deep deep.
모두 끝내버릴 시간이야. 다들 제 위치로 물을 내려 이 괴물을 없애버리자고. 대장님, 다시 한번 생각해보세요. 이미 너무 늦었어. 난 이미 결정했어. 하지만 대장님, 변기를 막히게 하는 아이디어 말이에요. 난 이미 결정했다고 말했잖아. 저리 비켜. 카메라맨 준비됐어? 준비 다 됐습니다. 그래, 그럼 이제 다 끝내버리자. 으악! 기다려라, 내가 간다! 이렇게 되어버렸어. 할 수 있어! 타이탄 카메라맨 힘내!
Skibidi bop.
세상에, skibidi 변기 거미들이에요! 빨리 어떻게든 멈춰야 해요! 성공적이야! 우리의 계획대로 되고 있어! 야! 거기 skibidi 거미! 배고프지 않아? 이거나 먹어라! 하하! 역시 효과가 있어! 빨리 끝내버려!
Skibidi bop bop, oh yes yes yes.
세상에, 실패해버렸어! 타이탄 카메라맨이 당한 것 같아요! 이제 어떻게 하죠? 두 번째 계획을 실행하러 가자! 나한테 왜 이러는 거예요? 날 왜 여기에 묶어놓은 거냐고요? 두 번째 계획이 정확히 뭐예요? 네가 우리 도시를 구하는 거지. 뭐라고요? 하지만 어떡해요? 난 싸울 줄 몰라요. 우리의 비밀 무기를 갖게 될 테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가만히 있어. 잠깐만, 잠시만요. 어? 저게 뭐야? 야, 이 더러운 대왕변기야! 이거 먹고 막혀버려라!
믿을 수가 없어. 정말 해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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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도와주세요! 누가 좀 도와줘요! 잡았어! 잡았! 안 돼! 안 돼! 으아! 으, 징그러! 그만해! 제발 부탁이야! 날 내버려둬!
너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우린 지금 연결되고 있어. 우리는 곧 하나가 될 거야. 우리의 생각은 하나가 되고, 그리고 우리의 기억 또한 연결되고 있는 거지. 따라서 마지막 순간에 너희 사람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 다 알 수 있는 거지. 처음으로 돌아가서 시작해보자고.
나는 어렸을 때 아주 순진하고 착한 인간아이로 자라고 있었어. 이 딱딱한 철과 감옥 같은 것에 갇힌 것이 아닌 진짜 몸으로 말이야. 난 정말로 착한 아이였어. 내 할 일을 알아서 척척 해내고 공부도 적당히 잘하고 끼도 많았지. 그렇지만 나의 진짜 꿈은 디제이가 되는 것이었어. 사람들은 내가 음악적 재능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지. 그리고 많은 사람들도 그 말에 공감했어. 학교에 몇 명의 다른 생각을 가진 친구들만 빼고 전부 다 말이야. 저 녀석 진짜 못 봐주겠어. 참나, 좀 조용히 다닐 순 없나? 저 정도면 완전 제정신 아닌 거 아니야? 친구들은 내 노랫소리가 너무 듣기가 싫었나 봐. 너무 어려서 내 천재성을 이해 못한 것 같긴 하지만 말이야. 물론 많은 아티스트들이 제대로 인정받지 못하곤 하지. 나는 학교에서 매일 끔찍한 친구들의 장난을 견뎌야만 했어. 야, 얘들아! 이것 좀 봐! 쉿. 가끔 못된 말들로 괴롭히고 사물함에 밀어넣는 것도 견딜 수 있었어. 그렇지만 그건 아무것도 아니었어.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일이 커져버렸지. 그 멍청한 친구가 내 뒤에 몰래 다가와서 변기에 내 머리를 집어넣더니 물을 내려버렸어. 그 당시에 나는 당연히 이 상황이 너무나 역겨웠지. 물론 지금은 화장실이 역겹지 않고 아름다운 곳이라는 것을 알고 있어. 하, 어때? 수영은 좀 했니? 허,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 왜냐니? 너 같은 멍청한 것들은 혼 좀 나야 되니까.
너 지금 이거 녹화한 거야? 아하! 애들이 이걸 보면 얼마나 좋아하겠어. 넌 이제 우리 동네에서 유명해질 거야. 이 영상은 진짜 유명해질 거야. <laughs> 그리고 모든 학교 친구들이 그 동영상을 보았어. 그 멍청한 녀석이 전교생한테 보여준 거지. 그리고 그 전교생들은 또 다른 친구들에게 보여주고 그 사람들은 또 다른 사람한테 보여줬어. 하지만 그걸로 그 멍청이는 만족하지 않았어. 그 나쁜 녀석은 전 세계 모든 사람들한테 그 영상을 보여주고 싶어 했어. 나에 대한 평판이 완전히 망가져버렸지. 물론 나는 투명인간이어서 평판 같은 건 원래도 없었지만 말이야. 그 후로부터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그 영상을 봤을 거란 생각이 들었어. 그리고는 상황은 더욱더 안 좋아졌어. 전혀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았거든. 영상은 몇 주 동안이나 계속 퍼져나갔어. 아니, 몇 달이었을지도 몰라. 나는 그 영상을 없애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했어. 하지만 아무 소용 없었지. 나는 더 이상 유명한 가수가 되는 걸 원치 않았어. 그냥 다른 아이들 사이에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지내고 싶을 뿐이었지. 아무도 내가 누군지 몰랐으면 하고 간절히 바랬어. 결국 나는 전학을 가야만 했지. 난 내 모든 꿈을 포기했어. 내가 만든 노래도 더 이상 부르지 않았지. 절대로 이런 멍청한 장난에 다시 엮이고 싶지 않았어. 그리고 나는 시간이 지나 어른이 돼서 가족 배수관 사업을 물려받아서 일을 했어. 물론 아름다운 직업은 아니었지만 뭐 그런대로 괜찮은 일이었지. 나는 많은 손님들을 관리하고 있었어. 오, 이게 웬일이야? 엄청 오랜만이다. 스키비디 변기야. 손님이 바로 그때 그 나쁜 친구였어. 하지만 우린 이제 어른이고 과거는 과거일 뿐이니까 그렇지? 그렇지만 몇몇 사람들은 절대 철들지 않아. 절대로 바뀌지 않는다고. 맞아. 그 녀석은 어렸을 때 했던 그 못된 일을 다시 하려고 했어. 그 녀석이 그럴 거라고 짐작했었어야 했는데 그 녀석은 옛날과 똑같은 방식으로 물을 내렸어. 으아! 어떻게 이런 일이! 하지만 문제가 생겨버렸지. 변기는 고장나 있는 상태였고 그렇게 나는 영원히 변기 속으로 사라져버렸어. 뭐 그때 그 순간에는 그 나쁜 녀석도 그렇게 생각했었겠지. 그런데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어. 야! 이럴 수가! 그래, 맞아! 난 다시 살아났어! 뭐 일종의 마법 같은 거라고나 할까? 어쩌면 복수의 힘이 나를 살려준 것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어. 그래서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지.
그 녀석은 엄청나게 당황했어. 나였어도 그랬을 거야. 아주 악몽과도 같았겠지. 그래서 그 녀석은 누구나 그 상황에서 그렇게 할 것 같은 행동을 했어. 물을 계속해서 내렸지. 그 녀석은 내가 영원히 사라진 줄만 알았어. 하지만 난 절대 그곳에서 사라지지 않았지. 그렇게 알게 된 사실이 물을 내린다고 해서 내가 사라지는 게 아니었어. 그저 변기에서 변기로 이동하는 것이었지. 날 영원히 없애는 방법은 없었어. 나는 너무 즐거웠어. 사람들이 나를 놀리고 놀래켰던 것처럼 나도 똑같이 그들에게 장난칠 수 있었으니까. 그렇지만 결국 나는 분노를 느끼기 시작했어. 답답한 공간 속에서만 있어야 했으니까 말이야. 셀 수 없을 정도로 옮겨다니는 변기까지. 그래서 나는 새로운 무언가를 시도해보기로 했어. 으아! 바로 다른 사람들을 나와 같은 처지로 만들 수 있는지가 궁금했지. 근데 신기하게도 그게 되더라고. 나는 계속해서 희생당할 사람들을 찾아다녔어. 한 명 한 명 더해질 때마다 나는 더욱더 강해졌어. 그때 깨달았지. 내 힘이 낭비되고 있다는 것을. 여기 갇혀서 노래하고 아무 잘못 없는 사람들을 겁주는 게 도대체 무슨 소용이 있지? 아니야, 진짜 복수가 뭔지 보여주겠어. 내가 충분히 힘을 얻어 강력해지면 나의 형제들을 모두 모아서 군대를 만들어 맞서 싸우기로 결심했지. 공격하! 가자! 공격! 마침내 우리의 힘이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질 수 있다는 것이 믿기지가 않았어. 아주 특별한 사람을 포함해서 말이야. 세상에서 제일 멍청한 그 녀석. 그 녀석은 마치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것처럼 모든 것을 용감하게 녹화하는 척했지. 심지어 그 꼴도 보기 싫은 카메라까지 들고 와서 말이야. 그 친구는 다른 아이들의 머리를 변기에 넣고 물 내리는 걸 좋아했었지. 똑같이 당하는 건 얼마나 좋아하나 보자고. 그는 우리 군대의 팀이 될 자격이 없었어. 그 녀석이 평생을 괴물의 모습으로 괴짜처럼 살길 바랬지. 바로 우리처럼 말이야. 그런데 그때 그 녀석을 도망치게 두는 게 아니었어. 내가 군대를 만드는 동안 나를 반대하는 세력이 생겨나기 시작했지. 그 끔찍하고 나쁜 친구 녀석이 지하에 군대를 만들어버렸어. 우리는 밤마다 싸워야 했지. 물론 그들이 그렇게 강하지만은 않았지만 말이야. 그들은 우리한테 상대가 되지 않았지. 그래서 그들은 실험을 하기 시작한 거야.
카메라맨이 그의 변신을 복제하여 그들에게 새로운 생명과 새로운 힘을 준 거지. 그 후에 갑자기 상황이 바뀌어버렸어. 싸움이 아닌 대학살이 시작된 거였지. 그렇게 우리는 무너져갔고 나의 복수극은 점점 사라져만 갔어. 우리는 항복을 하고 물러서서 새로운 계획을 세워야만 했지. 오랜 시간 동안 훈련하며 우리의 힘이 더욱더 강해질 수 있도록 노력했어. 우리가 맞서 싸울 정도로 강해질 때까지 기다린 거야.
집중해라! 우리가 왔다! 상상 이상으로 강력해져서 돌아왔다! 너희 같은 멍청한 카메라 괴물들은 이제 우리한테 상대가 되지 않을 거야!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
당연한 소리!
오늘은 여기까지야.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좋아요를 눌러줘. 다음 영상에서 만나지. 안녕!